안녕하세요, 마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카톡에 한번 올려봤는데요. 이 몰랑이에게 진짜 제가 공주인 사실을 진짜 밝히겠습니다. 한번 해보요. 네, 알겠습니다, 공주. 들었죠? 첫 번째 증거입니다. 두 번째 증거. 그러면 몰랑아, 네가 한번 엄청 엄청 이해하게 한번 말해보렴. 여러분들, 이 사람은 공주가 맞고 저는 진짜 공주의 부하입니다. 인형으로 생각하지만 저는 인형이 아니고 진짜예요. 그리고 저는 공주의 부하고 그 공주는 진짜 이 공주가 맞습니다. 못 믿으시는 분들은 차단 나갈 테니 감사히 생각하고요. 잘했어. 잘했어, 친구야. 잘했어. 자, 그러면 세 번째 증거 다 했으니까 끌게요.